19일 강원도 동해시 국제여객터미널에 정박하고 있는 이스턴 드림호에서 강남구와 동해시, 주식회사 DBS크루즈페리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 체결로 구는 세계적 수준의 의료진과 2,400여 개 병원 인프라를 갖춘 강남구의 의료관광을 세계에 알리고 극동 러시아권 의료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주식회사 DBS크루즈페리의 해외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협약 주요 내용으로는 블라디보스톡, 사할린 등 극동 러시아 지역 환자 유치를 위한 공동상품 개발과 해외 홍보 마케팅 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을 위한 상호 협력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.
의료 관광의 1번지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강남구와 새로운 업무 협약을 체결함으로 인해서 아마 극동 러시아의 많은 의료 관광객을 동해시와 강남구에 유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이번 협약으로 구는 2014년 의료관광객 5만 명 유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강남구 뉴스 성인아입니다.